안녕하세요. 대방고시에서 식품화학을 강의하고 있는 장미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요, 어, 새롭게 장식 노트가 출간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장식 노트 아마 식품화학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 파이널 특강을 이제 대비해서 장식 노트가 새로 나왔습니다. 어, 표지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어, 표지 먼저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장식 노트는 이제 제가 만든 식품화학 요약 노트 해서 장식 노트입니다. 자, 장식 노트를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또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기본적으로 장식 노트는 뭔가 어, 이게 뭐지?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장식 노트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그, 그 화면을 가져오긴 했는데 사실은 그냥 이런 거 있다 정도만 보여드리긴 하는데 조금 그림이 좀 깨졌어요. 어, 근데 어, 어차피 책으로 보실 거니까 이 내용을 뭐 제가 설명할 건 아니어서 여러분 좀 양해해 주세요. 장식 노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식품화학 기본서에는 이제 굉장히 줄글로 우리가 이제 기본서가 정리되어 있는데요. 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 원래 공무원 교재는 개조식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식품화학 과목 특성상 우리가 이제 그런 식품화학적 원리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암기가 들어가야 훨씬 더 오래 기억을 할 수 있고 암기 효율을 높일 수 있다 생각해서 제가 다른 과목과 달리 식품화학은 이렇게 쭉 여러분들 읽으면서 정독할 수 있는 형태의 교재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개조식으로 되어 있는 요약서를 조금 원하시기도 하셔가지고 장식노트가 탄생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장식노트는 이렇게 이제 뭐 탄수화물 파트인데요. 우리가 쭉 줄글로 되어 있는 걸 간단하게 개조식으로 따다다다 요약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잠깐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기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 위쪽에도 기출이 표시되어 있고 각각마다 이제 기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사실 식품화학 이제 제가 매년 시험장을 다니기 때문에 워낙 기출 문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장식 노트는 거의 이러다가 모든 것을 다 표기를 해야겠는데 라고 할 만큼 이제 기출 내용들을 거의 위주로 핵심적으로 다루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출 표기되어 있고 보시면 이제 이거 펙틴 분해 효소 여러분들 기본서에 있는 표 똑같습니다. 근데 조금 더 간단하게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이해하는데 꼭 필요로 하는 그림들은 다 추가가 되어 있어요. 장식 노트에도. 그리고 제가 수업을 하면서 이제 펙틴 분해 효소 같은 경우 제가 이렇게 약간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판서를 하는 부분들이 조금 도식화돼 가지고 장식 노트엔 정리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내용들로 아, 요약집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선생님 저도 갖고 있어요. 근데 올해는 어떤 내용들이 좀 추가가 됐고 왜 개정이 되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자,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기존의 장식 노트에 없던 내용들을 좀 추가했는데요. 그런 내용들은 어떤 거냐? 어, 최근에 이제 기출이 자주 되는 내용들. 선생님은 이제 어, 어떤 한 지역 또는 한 해만 나와, 나온 문제들 있잖아요. 한 지역에만 특출나게 나온 문제를 모두 이제 장식 노트에 넣지는 않거든요. 조금 반복적으로 몇 번 나왔다. 아, 검증이 끝났어. 그러면 요약집에 집어넣습니다. 아무래도 요약집은 모든 내용을 알기보다는 핵심적인 내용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런 내용들이 좀 있어가지고 우리가 동질 이상 현상이라던가 요즘 그 수분에서 냉동 부분이라던가 이런 것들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이제 기본 이론이나 제가 문제풀에서 이미 다 다뤄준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제 기본서에 있었지만 장식 노트에 없었는데요. 이제 이런 내용들이 다 들어왔고 역시나 이제 기출 표기되어 있고요. 각각의 내용들 들어 있습니다. 또 이번 장식 노트에는 이제 비타민 파트에서 이 구조가 삽입이 되었습니다. 제가 비타민 파트에 구조를 넣을까 말까를 매년 개정할 때 고민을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비타민 파트는 안정성 부분도 요즘에 자주 출제가 되고 해서, 그리고 구조를 한 번 더 머릿속으로 떠올리면 좋겠다 해서 아주 기본적으로 기본 구조들만 각각의 비타민들에 다 구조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피엘에스 있는데요. 피엘에스 같은 경우는 우리 식이직 친구들은 위생학에서 배웁니다. 근데 이제 그 식품화, 아니, 보건연구사 친구들은 이 피엘에스 부분을 막 제가 아닌 과목에서 다룰 수도 있지만 이제 식화에서 다루지 않는데, 제가 보니까 면접 기출 같을 때 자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면접에서 자주 나오고 해서 제가 피엘에스 부분을 우리 뒤에 독성 파트에다가 제가 원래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집어넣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이제 최근에 기출된 내용 중에 좀 독특한 내용이었는데 마이야르 반응의 중간 단계에 관련된 부분들 올해 기본서 개정하면서 들어갔는데 장식 노트도 우선 지금 집어넣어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추가된 내용들 개정판이니까 당연히 들어갈 수 있는데, 올해 개, 이 장식 노트에는 올해부터 이 기출지문 오엑스가 들어갔습니다. 자, 우리는 오엑스는 늘 풀어도 풀어도 이제 계속 풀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장식 노트에는 따로 문제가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이제 문제를 이렇게 어, 공부한 내용들을 테스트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한 부분 중에 이제 기출된 지문만 가지고 오엑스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전혀 만든 것이 아니라 어, 우선 가장 검증된, 검증된 지문이 이제 서울시 문제들이죠. 제가 십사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 서울시에서 기출됐던 문제들을 각 파트별로 지문만 뽑아가지고요, 이렇게 오엑스를 정리해놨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미 문제풀이 같은 거 회독을 여러 번 하면 이 지문들을 다 본 지문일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로 볼 때하고 지문만 뜯어서 볼 때 헷갈리거든요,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엑스 넣어놨다. 각 파트별로 기출된 문제가 있는 파트는 다 넣어놨어요. 없으면 없겠죠. 근데 만약에 문제가 조금 뒤쪽 파트 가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없는 파트도 있지만 있는 문제들은 이제 오엑스를 넣어놓을 거고, 앞으로 개정될 때 계속 이 오엑스 부분을 조금 계속 추가로 정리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 부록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부록은 뭐냐면 이 장식 노트에 예전에도 이 첨가물, 식품 첨가물이 이제 위생직은 위생학에서 배우니까 괜찮아요. 근데 보건연구사 같은 경우는 첨가물 문제가 시험에 나오는데 어디에서 정리를 해볼까 항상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장식 노트 마지막 부분에 그냥 간, 간단하게 첨가물을 넣어놨었는데, 올해는 이제 저희 편집팀과 작정하고 예전 첨가물 분류표에 있는 내용들을 장식 노트에 모두 다 정리해서 넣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장식 노트 부록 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식품 첨가물의 분류표가 보존료부터 시작해서 공전에 있는 내용대로, 그리고 공존에, 공전에 이 보존료라는 거는 어떤 걸 뜻하느냐 하는 용도의 정의 부분도 다 삽입을 해서 선생님이 각각의 이제 보존료들, 뭐 그다음에 이제 산화방지 살균제 있잖아요. 이거 쭉 예전에 이제 분류표라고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드렸었는데 그 내용을 올해 법령에 맞춰 개정해가지고 여기다가 다 집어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각각마다 사실은 뭐 기준이 있잖아. 얼마 이하로 쓰면 안 된다 막 이런 내용 있지만 우리가 식품화학에서 그렇게까지 알 필요 없거든요. 이런 아이들이 아, 살균료야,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하기 때문에 어, 명칭들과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품들에 들어가는지 정도 해가지고 어, 개정된 법령을 반영해서 이제 다 넣-, 집어넣어놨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식 노트가 올해 조금 두꺼워졌습니다. 자, 약 사십 페이지 정도 이제 추가가 됐죠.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동안에 조금 해보고 싶었던 오엑스 같은 부분들을 추가해서 저는 되게 즐거웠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책 소개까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기에 이제 우리 식품위생직 친구들 마무리하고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반기 이제 보건연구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아, 뭔가 이제 마무리하는 방법, 또 요약한 내용들을 핵심적으로 계속 반복하고 싶은데 라고 하시면 이제 선생님이 열심히 준비한 장식 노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식품화학 고득점을 위해, 고득점 받기 위해 이 장식 노트가 큰 역할을 할 것이라 믿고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